안녕하세요. 상품 설명하는 AMUGAE입니다. 오늘은 판매가 잘 이루어지는 6개의 니트 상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부드러운 울과 캐시미어, hairy한 라쿤, 알파카 소재들이 가진 특유의 뽀송함, 우아함을 즐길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 솜털 사이로 공기층이 들어가서 신비롭게 보입니다. 빛을 발한다라는 표현을 할 수 있는 그런 니트들. 그래서 따뜻하기도 하고 자체 아우라가 발산되는 제품들입니다. 첫 번째 제품은 니트 브랜드 플로티의 알파카 whole garment 가디건입니다. 한국 제작이고요. 컬러는 gray, charcoal, camel 세 가지입니다. 신비롭게 보이는 hairy한 베이비 알파카 소재의 롱 니트 가디건입니다. 오버핏의 직선 실루엣입니다. 특히 브이넥 라인이 목선에서 떨어진 쇄골뼈 라인에서 시작해 더 느슨해 보이고 더 패셔너블해 보입니다. 우아하고 클래식해 보이는 카멜 색상입니다. 베이지와 브라운 사이의 카멜 같은 색상들은 굉장히 우아하고 클래식해 보입니다. 중년 여성에게 카멜 색상은 더더욱 정체성 같은 색상이 아닐까 싶어요. 티셔츠 위에 걸치기만 해도 적당한 분위기를 연출해주는 니트 가디건입니다. hairy한 알파카와 카멜 컬러의 조화가 매력적이에요. 인공 조명이나 자연광에 따라 감도가 달라 보입니다. 퍼스널 컬러가 warm tone이신 분들에게 카멜 색상을 추천한다면 cool tone이신 분들을 위해 light한 gray 색상도 준비했습니다. 부드럽고 포근한 소재감과 더불어 여리여리해 보이는 이미지를 가진 gray 색상입니다. 눈밭을 연상시키는 겨울왕국 느낌의 light한 gray 색상입니다. 사막여우, 시베리안 허스키 같은 cool tone 동물처럼 조금 쌀쌀맞아 보이는 색상이에요. 노란기가 아닌 푸른기가 도는 cool tone gray라서 겨울에 더 춥게 보이는 light한 gray입니다. 색다른 컬러 플레이를 즐길 수 있는 쌀쌀맞지만 신비롭게 느껴지는 색상입니다. 한번 쓱 둘러주기만 해도 우아하게 느껴지는 제품이에요. 힘주어 차려 입을 필요가 없는 제품입니다. 무채색의 old money 느낌인데 좀 뭐랄까 shining이 있어요. hairy한 알파카 소재라서 그런 느낌을 내줍니다.
새로운 느낌이라서 타인의 눈을 사로잡는 컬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차가워 보여도 우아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다가오는 컬러예요. 나와 일체형을 이뤘을 때 더 시너지가 폭발합니다. 가디건 안에 실키한 셔츠를 풀어 헤쳐서 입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니트 가디건과 조화로운 감도나 분위기를 내줄 울 소재의 팬츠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밑단으로 갈수록 좁혀지는 것보다 와이드하게 펼쳐지는 것이 더 길고 날씬해 보입니다. 와이드하지만 long and lean 실루엣을 연출하실 수 있어요. 허리 라인을 강조하지 않는 롱 가디건이기 때문에 수직적이고 직선적인 라인이 만들어집니다. 와이드 울 팬츠는 바리의 제품입니다. hairy한 니트다 보니 상체가 크게 보일 수도 있고 실제로 상체가 크신 분들은 특히 이 long and lean 실루엣으로 연출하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수직적이고 직선적인 가디건과 직선적인 와이드 팬츠가 펼쳐지면서 더 길쭉길쭉해 보이거든요. 예전에 TV에서 코크님이 전현무님 스타일링 해줄 때 이 포인트를 잡아주시더라고요. 전현무님은 상체가 발달한 타입이셨고 핏되는 팬츠를 즐겨 입으셨어요. 그래서 상체가 더 부각되는 거예요. 위아래 모두 느슨하고 릴렉스한 실루엣으로 입었을 때 상하체 모두 보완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림을 너무 못 그렸네요. 대부분 하체가 발달하신 분들이 와이드 핏이나 부츠컷을 선호하시지만 반대로 상체가 발달하신 분들도 와이드 핏이 더 안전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제품은 니트 브랜드 플로티의 브이넥 니트 가디건입니다. 소재는 슈퍼메리노 울이고요. 한국 제작입니다. 색상은 아이보리, 네이비, 그레이 세 가지 색상이에요. 데일리한 디자인으로 누구나 소화할 수 있는 니트 가디건입니다. 깊은 듯한 넥 라인과 여유로운 품으로 부담 없이 입기 좋아요. 촘촘하고 두툼해서 아우터로 활용하시기도 좋고요. 와이드 팬츠 트렌드에 맞게 기장이 살짝 숏하게 나왔습니다. 아우터 안에 레이어드 하기도 좋은 길이에요. 숏도 아니고 롱도 아닌 적당한 길이라서 팬츠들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엉덩이 한 3분의 2 정도 가린 길이입니다.
포켓 포인트로 또 너무 밋밋하지 않아서 좋아요. 이 제품은 너드룩에서도 설명해 드렸는데요. 밋밋하고 베이직에 가까운 제품이라서 여러 장르를 오갈 수 있어요. 이런 제품에 롱셔츠를 입는다면 셔츠가 더 밑으로 내려와서 아방가르드한 구조를 만들어줄 수 있어요. 조형적인 구조가 자연스럽게 연출이 됩니다. 좀 더 트위스트를 주고 싶다면 동화적이거나 재밌는 프린트가 있는 셔츠와 레이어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 코듀로이 셔츠는 엔루트의 제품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역시 니트 브랜드 플로티의 라쿤 메리노울 라운드 니트입니다. 소재는 라쿤 슈퍼 메리노울이고요. 베이직에 가까운 라운드 니트입니다. 베이지, 그레이, 오트밀 세 가지 색상이고요. 활용도가 높습니다. 가장 익숙하기도 하고 실패 없는 룩을 연출합니다. 게다가 라쿤 소재로 캐시미어나 울보다 좀 더 hairy한 느낌을 줘서 아우라가 느껴지는 제품이에요. 이런 고운 니트를 입었을 때 드러나는 뒷모습이 있거든요. 견갑골, 날개를 떼어낸 천사처럼 그 견갑골이 두드러져요. 기본 니트지만 그런 섹시함이 숨겨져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쓰다듬고 싶은 충동이 일죠. 만지면 큰일 나겠지만 한번 만져보고 싶은 그런 뒷모습, 견갑골. 은근히 이런 니트들이 몸을 드러내기도 해요. 어깨에 걸치거나 허리에 묶거나 하는 모습들이 요즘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트렌치 코트나 캐시미어 코트 위에 머플러처럼 연출하기도 좋습니다. 머플러보다 더 드라마틱한 쉐입을 만들어줘서 딱히 머플러가 필요가 없어요. 네 번째 제품은 니트 브랜드 플로티의 메리노울 캐시미어 whole garment 터틀넥입니다. 소재는 슈퍼 메리노울과 캐시미어 소재고요. 색상은 아이보리, 베이지, 차콜 세 가지입니다. 베이직한 터틀넥 니트로 가을, 겨울 룩의 베이스가 됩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니트 브랜드 플로티의 soft wool whole garment cape입니다. 한국 제작이고요. 역시 소재는 에어소프트 울입니다. 색상은 아이보리, 카멜, 차콜 세 가지의 색상입니다. 터틀넥 디자인의 whole garment 케이프 제품입니다. 소프트한 울 제품으로 겨울 외투로도 손색이 없는 제품이고요. formal한 자켓이나 코트 위에 layered 하기도 좋은 제품입니다. 심플하면서도 dressy해 보이는 케이프 니트로 실루엣은 전혀 흐트러지지 않아요. 신비롭고 컬트적인 뉘앙스를 가진 고급스러운 질감의 제품이에요. Street한 look에도 잘 어울리고요. 클래식한 슈트 팬츠에도 매력을 더할 수 있습니다. 뚜렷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니트로 쉽게 dress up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옆모습이 매력적이에요. 운전할 때, 카페에서 커피 마실 때, 그냥 움직이는 것 자체가 드라마틱하고 매력적입니다. 여섯 번째 제품은 니트 브랜드 플로티의 바라클라바입니다. 한국 제작이고요. 에어소프트 울 소재입니다. 아이보리, 오트밀, 베이지, 그레이, 민트 5가지 색상입니다. 에어소프트 원사를 사용해서 무척 가벼우면서도 보온성이 뛰어납니다. 소프트한 터치감으로 얼굴에 닿아도 부드러운 촉감이에요. 전체적으로 신축성이 있는 립 조직이고요. 완성도가 높은 봉제와 quality를 가졌습니다. string이 있어 fit을 조절할 수 있고요. 적당한 두께감으로 환절기부터 한겨울까지 착용하기 좋은 활용도 높은 아이템입니다. 겨울 스포츠를 즐길 때 패셔너블하게 보일 수 있고요. 슈트나 formal한 아이템과 매치하면 경쾌하게 느껴집니다. 다양한 의상을 소화할 수 있어요. 따뜻하면서도 아기처럼 사랑스럽게 보이는 아이템입니다. 마지막으로 holy한 이미지를 가진 십자가 목걸이 두 가지 소개할게요. 첫 번째 제품은 진주 십자가 뱀줄 목걸이입니다. 십자가를 줄로 표현했기 때문에 더 신비로운 무드를 연출합니다. 길이는 초코와 princess 사이의 길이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큐빅 십자가 목걸이입니다. 역시 한국 제작 실버 제품이고요. 50cm 이상 나오는 마티니 길이입니다. 다른 목걸이와 레이어드 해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 적당한 크기의 큐빅 십자가 목걸이입니다. 두 제품은 할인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